혜진아, 오늘 시승할 차 뭐게?
응? BMW 팔 시리즈.
와, 진짜 잘생겼지?
근데 컬러가 진짜 예쁘다.
진짜 잘생기지 않았어?
어.
아니 BMW 왜 이렇게 잘생겼냐?
이거 그리고 앞에가 올라갔네?
어? 아니 앞에서 봤을 때 엄청나. 자세가 스탠스라고 하잖아.
어, 오빠.
아, 너무 예쁘지 않아? 아, 진짜 잘생겼지? 아, 나는 이걸 보자마자 든 생각이 잘생겼다 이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 아, 일단 오늘 이거 타고 빨리 가보자. 데이트, 오늘의 데이트 코스는
안성 팜랜드. 우와, 되게 럭셔리하다.
기가 막히지. 실내도 피글렛이 좋아하는 아이보리 실내. 실내 디자인 압도적인 부분이 여기야 바로. 기가 막히지.
음.
이게 왜 어, 우리 엑스 세븐 스왈로브스키 발음 조심해.
어? 이거 봤잖아, 우리. 어.
스왈로브스키 팔이 여덟 개가 보여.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여덟 개. 그리고 시동 버튼도 기가 막히지. 원래 BMW가, 그러니까 벤츠가 약간 우아하다면 BMW는 잘생겼었어 원래. 근데 최근 BMW가 약간 약간 헤매더니 이 팔 시리즈에서 다시 기가 막힌 라인을 만들었어.
음.
실내도 봐봐. 어쩜 이래?
음.
완전 미래, 거의 뭐 미래지향적인 걸 넘어가지고 그냥 미래에서 온 차를 그냥 바로 지금 탄 느낌. 봐봐. 이게 지금 파란색 무드등이잖아.
음.
도화지 같아서 좋아해. 왜냐면 요즘은 차량 디자인 중에 하나가 무드등도 빼놓을 수 없는 요소거든?
음.
그런데 이 컬러가 밝다 보면은 분홍색이나 녹색 같은 걸 선택했을 때 그게 도화지처럼 빛을 보여주니까 난 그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
다 잘 어울리지. 어. 음. 음.
그리고 이게 되게 세련돼 보이면서도 어 되게 예뻐. 이 화면상이 되게 예뻐 보이는데 뭐가 큰 역할을 하냐면 여기 요거 있지, 요 얇은 조명 요거 있지, 요 얇은 조명 하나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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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거 어 저거 하나가 뭐라고, 저게 굉장히 요 메탈의 끝부분을 햇빛을 딱 받은 것처럼, 메탈이니까 금속이 햇빛 받아서 딱 덩어리감 딱 생긴 것처럼 하이라이트 포인트가 되는 거지.
음. 오빠는 진짜 디자인 전공에서 되게 디테일하네.
어, 그치. 왜냐면 오빠 옛날에 오빠 옛날에 그림을 많이 그렸잖아.
어, 나는 이것만 봤어. 응.
그림 그릴 때 위에서 햇빛 왔을 때 그 저 빛 표현 하나가 그 되게 그 어쨌든 물감을 써야 되잖아.
응.
근데 그 흰색 종이를 남겨둘 순 없거든. 그러니까 물감을 써야 되는데 그런 연출적인 어떤 그런 부분이라 이거지. 저 빛 한 줄기가 이거의 메탈 느낌의 이 양감, 양감을 더 끌어올려 주는 거야.
응. 음. 근데 잘 보는 오빠도 있지만 이런 디테일까지 잘 모르는 나도 딱 보기에 되게 예쁘다고 생각하잖아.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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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이게 진짜 예쁜 거야.
음. 자, 가볼까? 어, 오빠 옷이 오늘 시트 색깔이랑 똑같네.
<laughs>
어.
Stuck in the middle, what can I do? Yeah, I just wanna be right next to you. Right in the middle, right in between. Ooh, It is up to you what we will be. You, I don't know what to do. I'm stuck in the middle with you.
그래, 그래서 지금 이 차는 BMW 팔 시리즈야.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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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하지.
응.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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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아, 팔이라는 어감이 되게 세다.
그치?
팔, 팔, 피 에이 엘, 팔, <laughs> 팔, 팔, 팔.
헐.
예진아, 그 팔 시리즈가 우리 이번에 드라이빙 센터 갔을 때 그 빨간색 팔 시리즈 있었던 거 기억나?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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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헤드램프 이렇게 올라오는 거? 그거 되게 예뻤잖아. 팔 시리즈라는 거는 BMW에서 가장 높은 라인업이라는 걸 자연스럽게 알 수 있지. 왜?
음.
칠 시리즈가 고급차인데 팔 시리즈는 당연히 어떻겠어?
고급이지.
더 고급이겠지. 그래서 이 차를 실제로 밖에서 보면은 넓고 길고 낮아. 그 자세가 좋은 사람 있지?
응.
운동선수 중에 자세가 좋은 운동선수 있잖아.
체조 선수처럼.
음, 체조 선수처럼 되게 딱 안정적인 자세, 그런 자세가 굉장히 돋보이는 그런 모습을 갖고 있지.
응, 응,
그러니까 이 팔 시리즈가 나와서 이게 우리가 지금 타고 있는 거는 팔 시리즈 쿠페야. 두 가지로 나와.
응,
문짝 두 개 있는 쿠페, 문짝이 네 개 있는 그런 쿠페. 근데 오늘 우리는 우리 둘이 데이트하는 날이잖아.
응.
그러니까 만약에 오늘 은재랑 같이 어디 갈 거였으면 그런 쿠페를 탔었는데 오늘은 우리 둘이 단둘이 데이트이기 때문에 이 럭셔리 쿠페를 타는 거야.
음.
어. 이 쿠페라는 거는 굉장히 사치스러운 차야.
어, 맞아.
왜냐? 길이가 오 미터 가까이 되는 차인데 이 널찍한 공간이 누굴 위해서?
두 사람을 위해.
두 사람을 위해서. 물론 뒤에 자리 있지. 뒤에 자리 있지만 뒷자리를 원하는 사람들은 이거 안 사. 그란 쿠페 사.
응,
그란 쿠페 진짜 예뻐. 근데 그란 쿠페가 아무리 예뻐도 쿠페를 따라갈 순 없어.
응,
왜냐? 쿠페는 정말 사치스러운 차니까. 내장, 외장 모두 이 두 사람을 위해서 존재하는 차야.
응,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어, 지금 방금 이거 손 이렇게 내가 얘기하다가 보니까 뭐 있었지?
음.
제스처 컨트롤이야.
어, 나 이거 알아.
어, 볼륨. 이거 이렇게 하면 막 이렇게 되는 거 있지? 어, 진짜로.
이거 눈 찌르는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오늘은 정말 우리 둘을 위한 차다. 이 차가 우리 둘의 데이트를 위한 차다. 어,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어, 아무튼 차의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진짜 촥 너무 좋아. 촥. <laughs> 진짜 나는 차를 볼 때 또 뭐가 고급스럽다고 느끼는지 알아? 이 내장이 일반적으로 고급차를 탔을 때, 이런 고급차를 탔을 때 약간 롤스로이스에서도 살짝 느껴지는 부분이긴 하거든? 이런 흰색 라인이 이 안쪽 플라스틱 있지? 요런 거. 심지어 요 본넷 여는 버튼 있지?
응, 응,
그리고 카페트. 카페트 옆에 있는 요 패브릭 소재, 도어 트림, 요 안쪽에 엑셀레이터 옆쪽에 있는 요, 요 소재, 이 검은색 아래로 모두가 아이보리야.
응,
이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얘기를 하지. 아, 때 타서 어떻게 해? 이러잖아.
응.
때 타서 어떻게 걱정하는 그게 럭셔리야. 나 옛날에 이탈리아 가서 막 이렇게 가구를 이렇게 막 보는데 이탈리아 사람들은 유독 흰 소파를 많이 쓰는 거야. 좋은 집에.
어, 어,
때 타서 어떻게 해?
그 걱정을 할 수 있는 게 럭셔리라고.
음.
근데 이 팔 시리즈의 이 실내는 이런 신발 닿는 부분까지도 아예 아이보리이기 때문에 되게 그 걱정이 들면서도 너무 예뻐.
음.
고급차면 고급차일수록 뭐가 있는지 알아?
뭐?
실밥이 많아. 우리 시야에 실밥이 너무 많아.
아.
여기서 시작되는 요 실밥이 여기로 이어지지, 부드럽게.
음.
근데 여기 이어지면서 가죽 부드럽게 꼬매놓은 것도 되게 잘 꼬매놨어. 그리고 이 실밥이 어디로 가? 쭉 뒤로 가지. 그래서 요 실밥이 어디서 나와? 저기서 또 나오지. 그래서 저 실밥이 어떻게, 어떻게 돼? 저쪽으로 쭉 가지.
음.
쭉 가지.
음.
그리고 여기도 실밥, 여기도 실밥, 여기도 실밥, 실밥, 그리고 여기 대시보드에도 실밥. 되게 실밥과 이 좋은 등급의 가죽을 갖고 대시보드를 꾸미니까 차가 엄청 예쁘다 이제 이거지.
음.
그거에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 그 플러스로 요거. 아, 기가 막히지, 그지? 아, 지금 오늘 피글렛이 아침 여섯 시부터 육아해서 피곤해가지고 잠깐 자고 있는데 또 막혀. 게다가 그럴 때는 여기 있는 요, 요 버튼을 눌러서 자율주행을 활성화시키면 얘가 이제 요런 주행은 지가 알아서 해주는 거죠. 아무것도 안 해도 되죠. 되게 기특한 건 뭐냐면 그 테슬라처럼 차 주행이 있고 주위에 교통 상황 같은 게 트럭이나 버스 같은 게 다 보여요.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아주 이 BMW 팔이 괜히 최고급이 아니구나 이 생각이 들어요. 자는 것도 되게 편해 보인다. 근데 진짜 자는 건가? 진짜 자나? 진짜 잡니다. 아, 피글렛 자는 동안 오빠 혼자 운전했거든. 근데 이게 자율주행이 되니까 그 BMW 자율주행이 되게 똑똑하거든. 근데 그 이렇게 손 잡고 이 인테리어 구경하면서 예진이 자는 거 구경하면서, 예진이 자, 이러고 자더라. 여기 자더라. 예진이 자는 거 구경하면서 이렇게 그 운전을 하고 있었거든. 응? 근데 이거 스티어링 휠 손 놓으니까 봐봐. 지가 자율주행을 계속해. 도중에 차가 끼어들어도 되게 부드럽게 멈춰. 보통 어떤 자율주행은 차가 끼어들었을 때 막 확 멈추는 차들도 있거든? 근데 그렇지 않아. 되게 부드럽게 조작돼. 능숙된 드라이버가 하는 것처럼 아주 부드럽게 조작해.
음.
그럼 내가 손을 계속 안 잡잖아? 빨간색으로 떠.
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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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라고. 얘는, 얘는 마음이 급한 거야.
어.
그러면서 차를 정차를 시켜. 어, 왜냐? 운전자가 의식을 잃었거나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는 사고가 심하게 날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차를 비상 깜빡이 켜고 차를 부드럽게 세우는 거야. 진짜 차의 안전기술이 너무 좋아져서 사고 예방을 되게 잘해주는 것 같아.
그럼 나는 내 생각은 이래요. 아, 그러면 보험료 좀 내, 낮춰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왜냐면 큰 사고 날 확률을 굉장히 많이 세이브 해준단 말이야. 첨단 기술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아, 보험료 좀 낮춰줬으면 좋겠는데. 안성에 도착했습니다. 안성? 그치?
안성탕면.
안성맞춤의 도시 안성 팜랜드. 어, 근데 뭔가 비슷해. 팔 시리즈 팜랜드. 팔 시리즈 타고 안성 팜랜드.
팍!
파! 팔 시리즈 타고 안성 팜랜드 가는 안오준 파글렛 부부.
만차야.
어, 만차라고 뜨네. 데이트를 오랜만에 했습니다. 원래 이렇게 항상 외출할 땐 아기를 데리고 다녔는데 오랜만에 단둘이 데이트하니까 예전 연애하던 기분이 났습니다. 그런데 이 팜랜드 주차장에 가보니까 온통 커플들인 거예요. 그래서 저희 부부도 그 커플들 사이에 끼는 게 참 좋았습니다. 저희는 지금 안성 팜랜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안성 팜랜드가 무슨 장소야? 데이트하는 연인들만 가는 데 아니야? 팜랜드는? 우리 같은 그 부부가 가도 되나? 어?
오빠 지금 저쪽 보고 얘기한 거지.
어, 저기 저기 데이트하는 두 명.
다들 커플들만 있어서 차에서 내리는 게 다 커플이야.
와, 진짜 다 커플이야. 우리 어떻게 해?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나 차 똑바로 세우는 거 약간 병 있어. 똑바로 세워야 돼. 그래서 이 삼백육십 카메라 보고 항상 난 똑바로 세워 차를. 예진아, 비싼 차 해먹을 뻔했다.
아이고 아이고.
어? 비싼 차 해먹을 뻔했어. <laughs> 잔디가 있어서 망정이지.
너무라.
뒷모습은 어때?
어, 되게 의외네.
왜? 뒷, <laughs> 뒷모습 왜? 뒷모습 왜? 뭐가 의외야? 어?
어?
뭐가 의외야? 뭐가 의외야, 예진아?
미래지향적일 줄 몰랐네.
저렇게 미래지향적일 줄 몰랐어?
어.
실내가 그렇잖아. 실내만 봐도 딱 그 보이잖아. 진짜 입체적이지.
All the fun of yesterday.
컵배라는 게 있네, 컵배. 예진아, 컵배래, 컵배.
그러네.
커플들도 많았지만 그래도 가족 여행객들도 많이 보였습니다.
근데 이제 걷기 시작하면은 이런 데 놀러 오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그지? 은재랑 같이 오면 좋을 것 같아.
응. 거리도 가깝고.
아, 어, 어, 타조 보러 가자, 타조. 아, 타조는 뭔가 자동차랑 가까운 동물이야.
타조 엄청 빨라.
내 차 타조. 우와. 예진아, 이거 타조 맞아? 타조 이렇게 생겼나?
아, 타조 맞잖아. 헉!
와.
와.
나도 먹이 줄래.
얘 먹이 주는 게 아니고 그냥 저기 있는 것 같아.
타조? 타조!
쟤 일로 와.
아, 네, 나 타조를 보니까 드는 생각이 사람이 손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맞아. <laughs> 뮬리다, 뮬리.
와, 이게, 이게 그렇게 예진이가 보고 싶었던 뮬리동산이구나.
우와.
어, 저 사람 코디 장난 아니야.
어, 그러게. 세트로 했나?
어, 저 사람 코트,
어, 여기 올 걸 예, 예상했어.
코트 코디 장난 아니야. 와.
응.
오, 진짜 예쁘다.
음, 뭔가 진짜 안개 같다.
야, 응, 사진 찍어줄게. 여기 서봐봐. 여기 서봐, 예진아. 와, 분위기 장난 아니야. 분위기 좋아. 어울려.
오빠는 이거랑
나는 이거라고? 나는 이거고 예진이 이거고?
나 때문에 안 나오잖아, 제대로. 뭐야 이거?
예진아, 너 핸드폰.
어, 진짜.
<laughs> 궁금해서 핑크 뮬리를 찾아보니까 원래는 미국의 서부나 중부의 따뜻한 지역의 평야에서 자생하는 여러 해살이 풀이지만 전 세계적으로 조경용으로 많이 식재된다고 합니다. 색깔이 예뻐서 실제로 보니까 컬러가 정말 예뻤습니다. BMW mood lighting 중에서도 이 비슷한 분위기가 있어서 뭐랄까 오늘 데이트를 하는 차와 데이트하는 장소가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오면 이거 꼭 먹어야 되나요?
여기가 치즈 막 체험하는 데도 있고 그렇더라고. 이건 아니잖아, 그치?
<laughs> 맛있어? 아니야, 왜 이렇게 바로 입에 넣어?
먹고 보자.
맛있어? 아, 아예 안에 소세지가 없구나.
응, 치즈야, 치즈.
아, 그 안에 소세지가 있네.
어, 앞에만 치즈 가득한 줄 알고 실망할 뻔했어.
음. 유나, 타.
아.
이게 지금 스포츠 모드로 놓으면은 삼백사십 마력이라는 게 믿겨지지 않을 만큼 잘 나가.
응.
내가 아까 차 이거 찾아오면서 좀 쏴봤거든?
응.
솔직히.
응.
근데 어! 어! 역시 비엠은 비엠이야.
그러면서 달렸어?
<laughs> 맞아. 그래서 봐봐, 지금도 앞이 확 들리잖아.
응.
엑셀 페달이 되게 예민해진 거야, 스포츠 모드로 놓으니까.
음.
이거 봐봐. 그치? 스티어링이 돌아갈 때 이 차 노즈 돌리는 거 봐봐.
어. 참 BMW 단단해, 그치?
어.
어떻게 그러길래 죽은 줄 알았어.
어이구, 팔, 팔. 아, 아, 팔이 짧아. 아, 다리 긴데 왜 팔이 짧지? 아. 아, 그래서 이 스포츠 모드로 놓으면은 가상 엔진 음도 들어오고 팝콘도 좀 터져.
응.
방금 들었어?
응. 응. 응.
타당한 거 들었어? 그래서 오늘은 은재가 없잖아. 오늘 이거 타고 북악산 올라가 볼까? 북악산 winding?
그래.
터널 들어간다. 기어봉 봐봐. 와, 진짜 예쁘지?
응.
근데 봐봐, 주황색으로 바뀌었어. 그치, BMW 시그니처가 그 주황색이잖아. 근데 평소에는 낮에는 주황색으로 해놓으면 밝은 데서 잘 안 보일 거 아니야.
응.
밝은 데서 있을 땐 이게 흰색이었다가 또 밝은 데로 나온다? 봐봐. 야, 그치?
어, 너무 신기하다. 응.
요 부분만 봐도 너무 매력 있어. 내가 운전을 하면서 요 엄지로 요 모서리 면들 있지, 요 모서리 면들을 계속 만지는데 와, 진짜 엣지 있어, 엣지.
응. 응.
너무 예뻐.
음.
얘도 흰색으로 변하지.
응.
스포츠 모드.
좀 달려보니까 어때?
음, 땅땅하게 잘 달려.
자꾸 비엠더블유만 타면 예진은 항상 땅땅하다는 얘기를 항상 하네?
안정성 있게. 응, 응.
땅땅하다고? 땅땅!
아니, 빨리 달리는데 무너질 것 같지 않아.
응. 아...
되게 유도 선수 같은 느낌이야.
어... 그치. 컴포트 모드로 바꾸면 유도 선수 같은 느낌도 사라지고. 아, 근데 나는 오늘 뭐랄까, 항상 우리가 미니밴, 에스유브이 항상 은재 리제 태우고 시승을 하다가 오늘 우리 둘만을 위한 차를 타고 핑크뮬리도 보고 핫도그도 먹고 우리 둘이 이런 시간을 보내면서 우리 둘을 위한 이 잘 빠진 쿠페를 타고 다니니까 오랜만에 옛날 생각났어.
응. 아, 옛날이요.
아, 옛날이요. <laughs>
<laughs>
바로 비엠더블유가 둘 엔진 회전수를 높였을 때 이렇게 들려오는 이 소리 있지. 그 스피커로 내는 소리야. 꺼볼게. 끌 수도 있어. 끈다기보다는 아주 최, 어, 최소한으로 할 수 있어.
감소.
감소됨. 봐봐. 아까보다 그 우웅 울리는 그 소리가 사라졌지.
음, 음,
근데 그걸 떠나서라도 이 차가 가속하는 느낌에서 이 엔진 필링 있지.
음,
이 엔진의 느낌 있잖아. 유독 부드럽게 느껴지지 않아?
음,
비엠더블유의 육 기통이 부드러운 이유는 뭐냐면 엔진 실린더를 일자로 여섯 개를 배열하거든?
음,
그래서 그 인라인 육 기통이라 그래. 직렬 육 기통.
음, 음,
그 직렬 육 기통의 특징이 부드러운 회전 질감이야.
음,
그래서 이 차를 타고 엔진 회전수를 높이는 게 굉장히 잘 만들어진 어떤 기계공학의 정수를 좀 느낄 수 있는 거지.
음,
나는 오히려 그 가변 배기음을 끄라고 권하고 싶어.
음,
이 봐봐, 이거를 만약에 주행 모드에 따라 스포츠 모드를 놓고 밟으면은 이 사운드가 많이 들어오잖아. 이렇게 말고 그냥 감소됨으로 해서 그냥 이 엔진의 필링 자체를, 기계적인 필링 자체를 느끼는 게 훨씬 더 매력적이지 않나, 이 생각이 들어.
음.
엔, 엔진 느낌 너무 좋지.
잘 안 들어오네. 음. 엔진 음이.
와. 토요일 밤 안성에서 서울 중구까지 가는 길이 정말 역대급으로 막혔습니다. 막힌 김에 럭셔리한 bmw 팔 시리즈의 실내를 좀 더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연비는 그래도 팔 킬로미터 나와. <laughs> 괜찮지? 드디어 여러분 밤이 됐습니다. bmw 팔 시리즈의 실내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밤이 됐어요. 전자식 계기판도 예쁘고 여기 가운데 센터 fascia도 엄청 예쁘지? 아, 어때? 실내 분위기 어때? 밤 되니까.
무드가 있네.
그치?
응.
여기 가운데 여기 요 얇은 선 들어온 것도 너무 고급스럽다.
음,
이 얇은 선, 그치? 여기 볼륨 요쪽도 스와로브스키가 적용됐어.
그러네.
예쁘지? 이 스와로브스키가 여러 개로 보이게 만들어. 되게 예쁘다. 피글렛, 근데 우리 오늘 핑크뮬리 봤잖아. 그러니까 요색 하자, 요색. 핑크뮬리 봤으니까 약간 비슷해. 핑크뮬리 느낌이야. 그런데 무드등을 뭘 선택하느냐와는 상관없이 차문이 열리게 되면 빨간색으로 경고 표시를 하기도 합니다. 요즘 나오는 그 신형 비엠더블유들이 요렇게 운전석을 디자인하잖아. 운전자, 그러니까 운전자한테 다 포커스 돼 있어.
음,
비엠더블유는 운전자가 즐거운 차니까. 일반적으로 기어봉이 가운데 있는 차들도 많아. 근데 얘는 딱 운전자한테 딱 나 좀 만져주세요 하고 딱 이러고 있잖아.
음, 음,
그러니까 운전자 지향적이야. 그래서 조수석은 상대적으로 약간 서운할 수 있지.
음,
그런데 근데 기술이 발달되고 에어백도 좀 조그매졌나 봐.
음,
그래서 여기를 완전 깎아버렸어. 그래서 지금 이게 장점이 뭐냐면 개방감이 엄청나.
음,
조수석에서의 이 대시보드가 확 내려갖고 깎여 있잖아, 이렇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쪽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고 개방감이 되게 크지 않아? 그치?
음.
이 차는 근데 뭔가 되게 도시에 어울려.
그치.
어, 완전 그 도시적인 느낌이 너무 좋아.
음, 음.
어. 야, 이거 눈 같지 않아? 눈, 눈 같지, 이렇게. 어? 로봇 눈 같아, 약간 느낌이. 안 그래? 이게 입, 이렇게. 이 입. 응? 동의 좀 해줘, 좀.
동의를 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동의를 해?
아, 진짜, 아, 진짜. 알았어. BMW 갖고 지금 산길에 왔죠.
Cause I've been feeling, feeling that crazy, and I need to lose control. So baby, put the record on. Baby, put the record on. Hit it. And I've been needing, needing that crazy.
비엠더블유를 타고 산길 한번 달려볼게요. 자, 스포츠 모드. 이 차가 무거운데도 BMW 답냐? 이제 이걸 보는 거야. 가속력 문제 없다. 그치?
응.
그리고 어댑티브 상향등 시스템이,
잘 비추네.
그치?
빠릿빠릿하구만.
어. 야, 이 거동 특성이 정말 좋다. 엔진 출력도 충분하고 코너를 돌아나갈 때 요 그 스티어링을 돌릴 때 꽤 기울기가 있는 코너를 돌고 있는데 아직도 뭔가 마진이 많이 남아있는 느낌이야.
응,
더 꺾어도? 응? 별일 없는데?
응,
약간 그런 느낌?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오히려 사운드, 스피커 사운드를 끄라 그랬잖아.
응,
끄니까 오히려 그 실키 식스 부드러운 육 기통 엔진의 회전 질감도 훨씬 더 잘 들어오고, 이 럭셔리 쿠페라는 이 장르가 아까도 계속 오빠가 얘기했지만 되게 사치스러운 장르야.
응,
이 큰 차체를 둘이서 즐기는, 그러니까 정말 그런 어떤 사치스러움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
응. 비행기 비즈니스 같은 거지.
아, 그렇지.
응.
아주 그냥 옆에서 양념을 잘 치고 있네. 어? 아까 핫도그 먹을 때 <laughs> 이렇게 먹는.
또 시작이지?
알았어.
아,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온다, 그치?
어, 근데 그지, 종종 왔었지.
우리 지티쓰리 끌고도 자주 왔는데. 음,
우리 이거, 이게 지금 우리는 open airing 또 좋아하잖아.
어.
지금 이 팔 시리즈가 컨버터블도 있어.
아, 진짜?
그럼 이 고급스러운 느낌 그대로 여기서 뭐 한다? 천정을 연다.
연다.
아, 팔 시리즈 컨버터블이 들어오면 또 그 차도 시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확실히, 어?
이야. 한겨울에? 한겨울 아니야, 그때?
어? 한겨울에 오픈카 차알못인가요? 혹시 피글렛님?
아, 압니다, 압니다.
지금 차알못, 차알못 아니죠?
네.
예.
어.
BMW가 목숨보다 소중히 여기는 게 뭔지 알아?
뭐?
오 대 오 무게 배분이야.
음, 어,
오 대 오 무게 배분. 그걸 하면 좋은 이유가 뭐냐면 BMW 엔진이 앞에 있잖아.
음,
무거운 게 앞에 있는데도 오 대 오가 되는 거야.
음,
그러려면 엔진을 깊숙이 안으로 넣어야 돼. 그렇게 해서 얻어지는 게 뭐냐? 이거야, 이거, 이거. 이 느낌. 도, 이 완전 돌아나가는 요 느낌 있지? 요 느낌. 요 느낌을 얻으려고 그 오 대 오 무게 중심에 아주 집착을 하는 거야.
음.
이런 코너 갈 때 어때? 차가 어때?
아,
그 큰 차가.
오빠 오늘 기분 안 좋아?
아니, 기분 너무 좋은데?
아, 씨.
이 큰 차가 저 삼 시리즈처럼 움직이는 거야. 만능이지. 오늘처럼 우리가 장거리, 중장거리지.
응,
오늘처럼 장거리 데이트를 할 수도 있고, 호텔 같은 데 가가지고 어, 뭐 그냥 도시 생활을 즐길 수도 있고, 아니면 요런 winding 도로를 좀 타이트하게 주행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 수도 있고, 여기서 만약에 까브리올레다 하면은 열고 바람을 느낄 수도 있고.
응, 응,
그러니까 이게 참, 아, 오랜만에 이렇게 차 타니까 너무 운전하는 맛이 나서 너무 좋습니다.
응.
차주분이세요? 네?
잘했어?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차랑?
아.
여기 뒤에 뒷유리 보이지?
어.
이게 BMW의 전매 특허인 호프마이스터 킥이야. BMW 뒤에는 다 이렇게 생겼어. 여기서 면이 이렇게 만들어지잖아.
음.
근데 뒤로 갈수록 어떻게 돼? 면이 이렇게 되지.
음.
이렇게 되지, 면이. 이렇게 되면서 뒤로 싹 말려 올라가잖아.
음.
거의 손 한 뼘 이상을 요렇게, 거의 한 뼘 이상을 요렇게 볼륨감 있게 채웠잖아.
내 허리 같네.
이런 게 모여서 범상치 않은 자세를 만드는 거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빠 옆으로 와봐. 이 차의 뒷모습이 아까 예진이가 보고 되게 독특하다 그랬잖아.
음. 음.
그게 여기서 보이지? 여기랑 여기랑 담아내는 이, 이 육중함이.
어, 어, 어. 어, 아닌데. 이 모양 아닌데. 어, 근데 이거는 화면보다는 실물이 더 예쁘다.
그치? 지금 제가 이거를 영상에 담아내지 못하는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러게.
이 모습이 영상 안에 담기지가 않아.
되게 이렇게 각 많이 줬는데.
아, 어, 되게 되게 컨셉카 같아. 컨셉카. 예쁘다 오늘.
오늘 예뻐?
아니 너가, 아니 팔각정이.
참.
난 이런 생각도 들어, 이 차를 타면서. 뭐냐면 BMW가 벤츠의 럭셔리를 탐하기 시작했어.
응,
야, 니네만 고급스러울 줄 아냐? 약간 이런 느낌. 왜냐? 지금 스포츠 모드가 아니라 컴포트 모드로 이렇게 달리는데 그 수동 모드도 안 쓰고 그냥
응.
지금 이런 감성들이 아까 얘기했잖아, 예진아. 아주 부드럽고 실키해. 그리고 반대로 얘기해서 벤츠 있지. 벤츠 또 지네들도 어떻게든 스포티하게 차 만들어 보겠다고 아주 그냥 차 단단하게 세팅하고 난리도 아니야.
보겠다고, 보겠다고.
어? 이번 A클래스 같은 거 보면 거의 뭐 BMW 이기려고 아주 그냥 아둥바둥 아둥바둥 드리프트하고 난리도 아니야.
어, 아, 진짜?
어. 어, 원래 그런 드리프트 광고는 엠투 이런 차들 광고에서 나오는 장면이거든? 그러니까 이게 서로를 탐하는 거야.
어, 벤츠의 그런 편안함과 BMW의 스포티함.
어. 응, 그거를 서로 탐하는 거야. 경쟁을 너무 많이 하면 서로 닮는다고 얘기했어. 그 이 둘이 서로 닮았잖아. 어, 내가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제스처 하트를 냈어. 오히려 반대되는 차를 탔을 때 매력을 느끼는 거야. 서울 야경을 보면서 음악을 들으며 주행을 하는 이 감성, 이 무드 라이팅, 이 차 실내의 무드 라이팅, 소름 돋는 오디오 음질, 적당히 말캉말캉하면서 BMW의 본색이 살아있는 럭셔리한 주행 감성. 아, 죽여줍니다. 죽입니다. 죽여.
Stuck in the middle. What can I Do, yeah. I just wanna be right next to you.
팔이라는 숫자가 주는 기대감이 시승 전에 굉장히 컸습니다. 이 길고 넓고 낮은 두 명만을 위한 이 럭셔리 쿠페가 주는 감성이 아 정말 보통이 아닙니다. 최근 패밀리카 위주로 시승을 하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쿠페를 타니까 아 정말 이 쿠페가 주는 럭셔리함, 사치스러움, 그러면서도 BMW의 본질을 갖고 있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그란 쿠페와 컨버터블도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오랜만에 부부 데이트 영상이었는데요. 어, 재밌게 봐주셨다면 안오준TV 좋아요 그리고 댓글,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하기, 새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I want to stuck in the middle.
안녕.
What can I do? I just wanna be right next to you, right next to you. Right in the middle, in the middle, right in between, right in between. It is up to you what we will be. You.